그 다음에 어 정말 무슨 오리온? 내려가요. 내려가. 넌 내려가고 나는 운전할게. 들어가서 갑시다 갑시다. 조심해서. 차기 나 이게 이게 나. 차기 연사가 나요. 연사가 나. 태양 만듭니다. 태양 만듭니다. 태양 만들죠 지금. 봐봐, 벌써, 벌써 녹았어. 벌써 녹았어. 빨리 가서 가서 필살기 써. 이때야 필살기 써서 필살기 필살기 써주고 또 운전해서 올라갑니다. 어, 이거 봐요. 뒤에 엄청난 엄청난 길입니다. 벌써 phase two예요. 한 번에 phase two야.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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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좋아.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 다음에 위에 올라가. 위에 다시 위로. 또 태양 만듭니다. 태양 태양 만듭니다. 아 각도가 좀 안 좋다. 어우 각도가 좀 좋지 않아. 자 녹았다 녹았다 녹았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서 빨리 필살기 써. 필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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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주고. 어 다시 얼었나? 어 필살기 각도가 안 좋다. 다시 위로 올라가요. 위로. 오 조심 조심. 위로 올라가. 이쪽으로 다시 빠꾸 빠꾸 해주고 위로 가자. 위로 위로 가야 돼. 위로 위로 올라가서 빔빔 얼음 못 깨요. 빔빔 그냥 얼음 못 깨. 태양은 무조건 반사해서 깨야 돼. 그 다음에 어, 태양 또 만들 때까지 기다렸다가 어, 오 조심 조심. 그 다음에 이제 쉴드를 가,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그냥 여기 가운데 있는 게, 어휴 깜짝이야. 왔다 가는 것보다 여기 가운데 있는 게 낫네. 이쪽 가서 빔빔 빔빔 빔빔으로 태양 만들 때까지 버팅기죠. 태양 만든다. 태양 만든다. 태양 만들어요. 태양 만들고 있죠. 고드름 별로 안, 딜, 딜 약해. 딜 약해. 그냥 고드름 무시해. 무시하지 말고 그냥 조금만 이렇게 잡아줘. 태양 맞춰주고 오케이 됐어 됐어. 필살기 써. 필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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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주고 지금이에요. 빨리 빨리 마구마구 때립니다. 마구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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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요. 도전과제를 달성함. 소리를 질러. 오 힘들다. 어 딜 엄청나죠? 캠페인 완료. 오리온 자리 한 시간 걸렸어요. 딱 한 시간씩 걸리네. 한 캠페인 할 때마다. 다음 버튼 눌러서 계속 갑시다. 어 야옹, 야옹이었구나. 이게 야옹이었어.
뭐가 나이벨의 승리야. 세페우스 자리에요, 이번엔 세페우스 자리. 세페우스 자리. 우주선 이제 바꿀 수 있어요. 우주선 바꾸자. 우주선 바꿀 수 있거든요. 야옹이 해볼까 이제? 야옹이. 너구리. 어, 어디 갔지? 세페우스 자리. 캠페인 플레이. 어, 우리 제리롤 이제 살 수 있어요. 제리롤. 충격을 방지해주는 젤리가 붙어있대요. 오, 들어왔어요. 어, 뭐야 이거 이거 보니까 무기가 세 개밖에 없네? 지금 보니까? 백색 왜성 주변 지날 때 중력장이 매우 강하니 조심하래요. 이게 뭐냐? 아, 이렇게 도는 거구나. 이게 부스터가. 아, 부스터가 이렇게 도네 얘는. 잠깐만. 어, 이거 헷갈린다. 어, 헷갈려 헷갈려. 잠깐만. 이거 이렇게 이렇게 조정하는 거니까. 오, 이거 뭐야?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오, 뭐야 이거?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난이도 보통이라고? 안돼, 난이도 보통 안돼. 난이도 변경. 쉬움. <laughs> 쉬움보다 더 낮은 게 있어요. 매우 쉬움이 있습니다. 다시 시작. 나는 밑에서 조종하고요. 그 다음에 얘는 위에 반대쪽 공격하라고 할게요. 갑시다. 어, 아까 어떻게 탈출한 거지 이거? 어우, 탈출해야 되는데? 아, 이렇게 탈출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점점점 멀어지는 거야. 이렇게 자연스럽게 점점점 이렇게 하면 멀어지겠죠? 아니네. 어... 아니야, 멀어지고 있는 것 같아. 아닌가? 어, swing by를 이용해서 갑시다. 오, 깜짝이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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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였지? 오, 뭐야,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 이거 헷갈려요. 조정 너무 헷갈려, 이거. 어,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어, 이거 완전 헷갈려. 조정, 조정 완전 헷갈려, 이거. 이쪽으로 다시. 어, 이쪽, 이쪽이 아니죠. 이쪽이죠? 이쪽 가서. 잠깐만, 잠깐만. 어, 어, 헷갈려. 일로 가서. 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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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오, 조심. 오, 조심. 오, 조심. 오, 조심. 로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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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켓 없애줘야겠죠?
어, 이쪽으로 회전해서 로켓을 없애줍시다. <laughs> 이쪽으로 이렇게 회전해서. 어, 나 아이템 좀 먹자. 우리 아이템. 아이템. 파워 보석. 파워 보석을 어, 어 파워를 파워 일단 일단 잠깐만, 뭐, 저 밑에 있는 거 뭐 나온지 볼게요. 빔, 빔, 빔. 빔 넣자, 빔. 빔 넣어주고 빔이랑 파워 넣자. 빔이랑 파워 넣어주고. 오, 아파, 아파, 아파. 빨리 갑시다. 이제 갑시다. 가자. 출발. 이쪽으로. 오, 이거 뭐냐, 위에 있는 거? 위에 있는 거 뭐지? 어, 저기 친구들이 보인다. 친구들 있는 데로 갑시다. 친구 구했죠? 이쪽으로. 이제 위로, 위로. 뺑글뺑글 돌아요. 어, 이거 좋은데? 뺑글뺑글 돌면서 공격하니까? 이거 괜찮네. 이렇게. 이렇게. 다 잡아주고. 어, 시드를 앞에 설치하라고? 잠깐만. 시드를 앞으로. 그 다음에 다시 이쪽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가서 오른쪽 갑시다. 어, 이 안으로 이제 모험을 떠나는 거야. 이 안으로 모험을 떠나는 거예요. 이쪽 가서. 어, 뭐냐 이거 다. 지금이야, 가. 빨리 가요, 빨리. 어, 안돼, 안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어, 피할 수 있어, 피할 수 있어, 피할 수 있어. 어, 피했어요, 피했어. 나 회전을 해서 이거 없애주고, 없애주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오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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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빠르게, 빠르게 이동합니다. 이쪽 가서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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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빠르게, 빠르게 탈출합시다. 빠르게 탈출해. 나가, 나가, 나가. 빨리 이쪽으로. 아, 이쪽으로 조심해서. 오, 로켓, 로켓 날라온다. 로켓. 빨리 회전해서 로켓 잡읍시다. 회전해서 로켓 잡고 이쪽으로 내려와서. 어, 이거 선물 좀 먹자. 선물. 선물. 파워 보석. 파워는 음 파워는 부스터에 답시다. 부스터. 됐어. 그 다음에 가자. 이제 좀 빨라졌어. 그 세게 박으면 delay, deal 좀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아닌가? 완전 세게 박아도 되나? 완전 세게 박아볼까? 어, 딜 없네? 어, 좋은데? 박아도 딜 없어요 이제. 제일 발라놔가지고 괜찮아. 어, 잡았고 모험을 떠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어, 밑에 있다, 밑에 있다. 이쪽 가서 우리 궤도를 선회하면서 갑시다. 궤도를 이렇게 선회하면서 쉴드도 있으니까 마침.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이거 뭐야, 뭐야. 오, 잠깐만. 중력이 너무 강력해. 중력이 엄청 강력하죠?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중력이 너무 강력해. 오, 잠깐만, 잠깐만. 돌아서 쉴드로 막고, 쉴드로 막고. 빨리 탈출해야 돼. 이 중력장을 탈출해야 되는데 중력장을. 오, 잠깐만요. 탈출, 탈출, 탈출. 이쪽 가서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탈출해 줍시다. 어, 이렇게 두 번, 두 번 써가지고 탈출을, 어, 안 되네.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렇게 와서 가운데 떼기라고요? 아, 이렇게, 오, 아, 이렇게 떼기면 되는구나. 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 좋은 정보야. 오, 로켓이 굉장히 많습니다. 로켓. 녹으면 이쪽, 어, 일로 옮기고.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녹으면 어디로 옮긴 거야? 잠깐만. 녹으면 여기가 아니고 여기. 아, 녹으면 다시 여기 위로. 일단 잠깐 간 다음에 이쪽으로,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이거 다 잡아주고요. 다 잡고 이렇게 다시 이쪽으로. 저쪽 가지마. 절로 가지마. 저쪽에 초신성이 있어요. 이거 다 잡아주고 또 젠되는 거 잡아주고 저것도. 어, 갑자기 녹으면 에임이 왜 이렇게 안 좋아졌어? 됐다. 풀렸어, 풀렸어, 풀렸어. 이거 잡아주고. 오케이, 됐죠. 이제 두 명 구했어요. 두 명. 어, 다섯 명 다 구했어. 다 구했어. 빨리 절로 가자 이제. 절로 갑시다. 아래로 내려갑니다. 이제 밑으로 빠르게 내려갑시다. 어, 이 우주선 괜찮네요. 약간 컨트롤하기가 좀 힘들긴 하지만. 오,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오, 조심, 조심, 조심. 괜찮아, 괜찮아. 쏘라고 해. 어, 쏴주세요, 노굴맨. 오, 됐어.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돌아서 갑시다. 이쪽으로 이동해서 가는 중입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저기 또 있어, 저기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어, 괜찮아요. 쏴주세요. 너굴맨 해주면 됩니다. 너굴맨이 쏴줄 거야. 쏴주세요. 어, 왜 안 쏴주지? 어, 됐다, 됐다, 됐다. 아, 저게, 저게 뭐야. 그냥 안 쓰는구나. 뒤에 저거 몹 있어가지고 쏴주는 거였구나. 이렇게. 이쪽으로. 아래로. 밑으로. 이쪽으로. 왼쪽으로. 밑으로 갑시다. 오, 조심조심. 또 있어, 저거. 쏴주세요, 너굴맨. 또 부탁을 해주고요. 오, 됐어. 그 다음에 빨리 탈출하자. 탈출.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여기, 여기 다 왔어. 도착! 미션 완료. 로스트 게이트. 구 분밖에 안 걸렸죠? 구십삼 명 구했네요. 구십삼 명. 파워 보석. 파워 쉴드에 박아볼게. 오, 더 넓어진 건가 이거? 아닌가? 더 넓어진 것 같기도 하고. 더 넓어졌네요. 엄청 넓어졌어, 쉴드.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 어, 그 다음에 아, 이거 돌리면 되지? 어, 이쪽이 아니고 스패너. 어, 그 다음에 어, 헷갈려, 헷갈려. 어, 뭐 지도, 지도 왜 봐 갑자기. 너는 이쪽으로. 어, 됐어. 워프! 도착했습니다. 이런, 저 백석의 성이 곧 초신성으로 변할 거예요. 구조를 요청하세요. 어, 이거 맵이 약간 특이한데? 잠깐만, 일단 너굴맨을 앞으로 보내고 나는 운전하고. 아, 이거 아니지? 어, 잠깐만. 난 여기로 가고. 어, 아이템 나왔네? 아이템 먹어주고요. 파워보스 여기다 끼고 운전합시다. 가자. 가자. 어, 이거 시간 제한 있어. 시간 제한 있는 맵이야. 빨리 가자. 시간 제한 있어. 시간 제한. 빨리 빨리. 오, 시간 제한 있어. 시간 제한. 시간 제한 있는 맵이야.
오, 조심. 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오, 조심. 조심해서. 이쪽도. 오, 로켓 쿼크. 오, 오, 조심. 이것도 쏴주고. 오, 오. 탈출. 어, 탈출 못하네, 네 개에도. 랑그랑 좀. 잠깐만, 노구면이 안 싸줘. 잠깐만. 내가, 내가 움직여야 되네, 이거. 내가 움직여서. 내가 움직여서. 됐다. 그 다음에 내려가서. 아이, 잠깐만. 방향을 돌리고. 그럼 내가 또 이렇게 움직여서. 아, 이쪽이 아니잖아. 이쪽 가서. 어, 이쪽이 아니고. 어, 이쪽이 아니고. 아, 잠깐만. 이쪽 가서 돌리고. 여기로 가서 이거 이렇게 싸주고요. 그 다음에 절로 가서 이거 이렇게 싸주고. 됐다. 탈출했어. 탈출했어. 이제 탈출했습니다. 그냥 가자. 갑니다. 이제 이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을 구해야겠죠? 친구를 구하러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 안에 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이 저기 안에 있다. 한 명 구했고요. 한 명 구했고 이쪽으로. 그러네. 부스터에 빔 달면 되겠네. 오, 좋은 생각인데요? 근데 빔이 안 나왔어. 안타깝게도 빔이 없기 때문에 빔이 나오면 할게요. 이쪽까지 가서 이렇게. 어, 뭐야 뭐야 왜 다쳐 갑자기. 다시 빠르게 빠르게 이동해서 이제 이 분 사십 초 동안 다섯 명을 더 구해야 돼요. 제가 두 명 있는 쪽으로 갑시다. 두 명 있는 쪽. 어, 저기 저 가면 안 되겠죠? 절로? 아, 또 걸렸어. 또 걸렸어. 빨리 이쪽으로 가서 내려서 올라가서 됐어. 그 다음에 내려가서 이쪽 갑시다. 이 바로 위에 있다. 바로 위에. 절로 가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위로 올라갑니다. 어, 이거 잡아주고 그 다음에 절로 가요. 절로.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충분히 할 수 있어. 충분히 할 수 있어. 빠르게 갑시다. 그렇게. 어, 몸통 박으라고. 오케이, 오케이. 몸통 박으라는 얘기가 있네요. 몸통으로 이렇게. 오, 이렇게 가가지고 갑시다. 저 토성 안에 있어. 토성 안에. 이쪽에 이거 잡아주자. 이거 잡아주고. 아직 구출한 게 아니야. 여기 있는 애를 다 잡아야지 구출이 되는 거야. 이것도 이쪽으로.
이쪽으로. 반대편에 있으니까 잡아주고. 어, 안돼 안돼 안돼. 잠깐만, 문통 박치기. 됐어. 잡았나? 아니야, 아직 못 잡았어. 여기 안에 있죠 아직? 음, 이거 잡아주고. 됐어. 이거 잡아주고요. 두 명 더 구출했어요. 두 명. 일 분 남았어요. 일 분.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일 분 남았어. 빠르게 빠르게. 이 안에 있을 것 같아요 왠지. 일로 들어가 보자. 저기 있다. 안에 있다. 이제 일 분 남았거든요. 일 분. 오십 초 남았어요. 오십 초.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거 잡으면은 됐다. 다섯 명 다 구했다. 아 맞다. 다섯 명 다 구했는데 저기까지 가야 돼. 이제 문제는 저기까지 가야 돼요 이제. 빨리 갑시다. 빨리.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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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애들 다 무시하면서. 자, 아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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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오 이거 뭐야 뭐야 깜짝이야. 오 다시 버튼 눌러서 빨리 나갑시다 이제. 다시 이쪽으로. 삼십 초 남았고요. 삼십 초. 너무 먼데 이거? 빠르게 빠르게. 삼십 초 남았어요. 삼십 초. 초신성 피해서. 아 초신성 아니구나 이거. 이십 초 남았고요. 어 안 될 것 같은데? 초신성 초신성 조심하고 초신성 조심하고. 십 초 남았고요. <laughs> 망한 것 같다. 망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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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어. 반동을 이용해서, 아 여기 또 있네. 반동을 이용해서 일 초 남았고요. 어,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 오 초신성 초신성 엄청 커진다. 잠깐만, 바로 game over 되는 게 아니고, 잠깐만 잠깐만. 초신성을 피해서 우리 일단 앞으로 가서 충격파로 충격파로. 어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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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잠깐만 잠깐만. 회전이 안돼 회전이 안돼 회전이 안돼. 컨트롤이 안돼 컨트롤 컨트롤이 안돼. 어... 별의 붕괴였습니다. 별의 붕괴였죠? 넌 열로 열로 가고 먹어주고 선물 파워 보석. 파워를 일단 쉴드에다 달고요. 빔 나오면은 아, 빔을 지금 바꿀까? 지금 그냥? 바꾸자. 그거 훨씬 나을 것 같아. 빔 하나를 빔을 여기다가 엔진에다 달게요. 그 다음에 파워는 다시 달아주고 됐어. 그 다음 너굴맨 이쪽으로 됐어. 갑니다.
별의 붕괴. 도금에 다시 앞으로 가고, 그 다음에 쉴드 앞으로. 구조 요청하는 게 아니고 내가 내가 구조 요청하는 애들을 왜 잡아주는 거죠? 잡아주는 게 아니고 구해주는 거죠? 갑시다. 일로 가서 또 선물. 빠르게 갑시다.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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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바로 밑에 있네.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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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서 어, 또 선물이 날라오고 있어요. 선물 일단 잡아주고 잡아주고 이렇게 계속 빙글빙글 돕니다. 어, 저기 진짜 구출, 구출해주고. 아까보다 훨씬 빠르죠? 굉장히 빠릅니다. 이쪽으로 돌아서 또 가주자. 이렇게 이쪽으로 그래서 구했어. 가자. 이제 위로 갑니다. 위로. 블랙홀 같은 거 뭐냐 이거? 여기 들어가면 뭐 되지? 이거 포탈인가? 여기 들어가 볼까요? 포탈 같은, 포탈인가봐. 이거 포탈. 일로 가보자. 이쪽으로 일로 들어가 볼까? 오! 포탈이네, 포탈. 포탈, 포탈. 일로 갑니다. 이제 또 지금 두막 있는 곳으로 갑시다. 왔어, 두막 있는 곳. 두막 있는 곳도 왔고요. 이렇게 또 잡아주고 궤도를 돌면서 구해주고. 엄청나게 여유롭게 깨고 있어요 지금. 갑시다. 오, 이거 뭐야 이거. 오, 폭탄, 폭탄 조심, 폭탄 조심. 다섯 마리. 오, 가까워, 가까워, 가까워. 이번에 가깝습니다. 가까워, 가까워. 가자. 이쪽으로 이동하고 있어요. 굉장히 가깝죠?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근데 옆에 아이템 너무 늦었어 이미. 오, 깜짝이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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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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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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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쪽으로 다시 다시 돌고요. 내려갑니다. 들어갑니다.
미션 완료. 세페우스 자리 이 별의 붕괴. 삼 분밖에 안 걸렸죠? 어, 레벨업 왜 안 하네? 두 마리 더 구하면 레벨업이네. 물의 폐허. 어, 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일단 아이템을 먹고 아이템 먹어주고요. 그 다음에 선물을 선물이, 선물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 지금. 일단 이거 까고 빔이네. 빔 여기 놔두고 그냥 금속 금속 그 다음에 파워. 어... 어떻게 하지 조합을? 음... 이걸 빔파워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파워랑 필살기에다가 이거 넣자. 필살기에다 이거랑 이렇게 됐어. 갑시다. 오, 물이야 물. 물에 들어왔네요. 그 다음에 나 운전해야겠죠 이제? 필살기 한번 써볼까요? 필살기 써보자. 오, 뭐야 이거.